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인요양 365TV입니다. 오늘은요, 사업계획에서 이제 가장 마지막 단계입니다. 바로 예산서. 예산서만 작성하시면 이제 사업계획서는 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산서 작성에 대해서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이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은 시설 운영 과정 중에 작성하는 본격적인 예산서가 아니고 설립 신청서에 들어가는 간소화된 간략한 예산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짧은 시간 동안에 설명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혹시라도 운영 과정에서 작성을 해야 되는 그 예산서 관련된 그 영상을 보고 싶어서 오신 분들은 다소 실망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운영 과정에서 작성하는 예산서는 제가 별도로 대략 한 5번 이상 정도를 설명을 드려야 될 만큼 좀 자세한 설명이 필요할 것입니다. 오늘은 아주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예산서 작성을 함에 있어서 이것만큼은 여러분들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뭐냐면 예산은 결국 돈이죠. 돈은 이제 재무적인 상황이고, 재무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국가에서 어떤 그 규칙을 정해놨습니다. 그게 바로 재무회계 규칙이죠. 그런데 특이하게도 노인장기 요양기관은 그게 두 가지가 됩니다. 노인요양시설과 노인요양공동생활가정, 그러니까 생활시설 이쪽은 사회복지 법인 및 사회복지시설 재무회계규칙, 이걸 따라야 됩니다. 그렇다면 방문요양, 방문목욕, 방문간호, 주야간보호, 단기보호는 어떤 재무회계규칙을 따라야 되느냐? 바로 장기요양기관 재무회계규칙을 따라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한테 상당히 헷갈리게 하는 부분이긴 합니다. 이제 간략하게 왜 그런지 설명드리면, 처음에는 노인요양시설만 회계규칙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방문요양이라든가 뭐 이제 그런 주야간보호, 재가 쪽 이쪽이 조금 뭐랄까 좀 불투명하다, 회계가. 그래서 각종 어떤 이제 부당행위들이 많다. 그러면서 이제 수년을 거쳐서 이런 이제 재무회계 규칙을 만들었고, 그게 이제 2019년도부터 거의 이제 모든 장기요양기관에 이제 적용이 되었죠. 그래서 지금은 재가기관들도 당연히 이런 이제 장기요양기관 재무회계 규칙을 따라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렇다면 재무회계규칙을 좀 보고 싶은데 어디서 보느냐? 인터넷 네이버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이버에 이렇게 이제 딱 검색하시면 쫙 뜨는데, 사회복지 법인 및 사회복지시설 재무회계규칙은 조금 양이 많습니다. 이제 시설장 분들이 글쎄요, 이걸 이제 자주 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회계 업무를 맡고 있는 직원 같으면 자주 봐야 되는 아주 중요한 규칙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렇다면 이제 재가 쪽은 어떤가? 재가 쪽은 장기 요양기관 재무회계규칙이라고 검색하시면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2020년 1월 7일 그 가장 최근에 개정이 되었죠. 자, 그 재무회계규칙 중간에 보면요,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예산 편성에 대한 부분이 있죠. 많은 내용이 있습니다만 오늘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부분은 이 부분, 세입 예산 과목 그리고 세출 예산 과목. 그러니까 예산서는 항상 세입과 세출 이게 쌍둥이처럼 같이 가야 됩니다. 보통 우리가 수입 또 지출 이렇게 표현하죠. 그런데 이제 장기 요양기관에서는, 아니 사회복지 시설의 그 뭡니까 예산서에서는 세입과 세출 이렇게 표현합니다. 익숙해 주셔야 됩니다. 어디서 그러면 다운받을 수 있느냐? 바로 이제 하단 쪽에 쭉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세입 예산 과목, 세출 예산 과목 이렇게 이제 빨간색 클릭하셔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아주 자세히 설명드릴 수 없고 핵심되는 것 위주로만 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과목이라는 게 나옵니다. 과목 그리고 관항목. 글쎄요, 여러분들 그 관항목에 익숙하신 분도 계실 것 같고 전혀 생소하신 분도 계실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좀 익숙해 주실 필요가 있는데, 사회복지시설의 예산서는 다 이렇게 돼 있어요. 당연히 장기 요양기관도 이런 식으로 예산서를 작성해야 되죠. 그렇다면 예산 과목이라는 게 뭐냐? 예, 바로 요겁니다. 예산의 내용을 명백히 하기 위해서 일정한 기준에 따라 구분한 것입니다. 관, 항목. 그러니까 관 같은 경우에는 거의 바뀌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수정이 어렵죠. 만약에 이제 법인에 소속되어 있는 그런 기관 같으면 이사회 통과를 시켜야만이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어려운 것이죠. 그 다음에 조금 이제 그 뭐랄까 자율성이 있는 것이 항, 그리고 목. 목 같으면 어느 정도 이제 수정이 용이합니다.
대개 보면 이제 여러분들 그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습니다만 시설 운영위원회라고 있죠. 그러니까 시설 운영위원회의 회의를 통해서 통과되면은 바꿀 수가 있어요. 그 전에는 관항목에 정해진 대로 예산을 집행을 하셔야 됩니다. 사실 이 말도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뭐 쉽게 이야기해서 여러분들 그 월급을 딱 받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중에서 얼마는 뭐 대출금 갚고, 얼마는 뭐 교육비 쓰고, 얼마는 뭐 하고 이렇게 나름대로 이렇게 이제 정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중에서도 반드시 지출을 할 수밖에 없는 항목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자유롭게 쓰지 못하는 그런 항목들 이렇게 딱 고정을 시킵니다. 그렇게 안 하면 어렵죠, 생활이. 그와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가장 중요한 세입 품목은 바로 이거죠. 입소자로부터 받는 거죠. 수급자로부터 받는 수급비죠. 그리고 이제 본인 부담금, 그리고 이제 식재료비가 있고요. 요양원 같으면 이제 상급 침실 이용료, 그리고 이제 임용비, 기타 비급여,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통 이제 비급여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업 수익과 과년도 수입은 별로, 그러니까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이제 대부분 아마도 개인 사업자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 사업자들한테는 사업 수입이나 과년도 수입은 별로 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X라고 표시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은 또 보조금 수입, 후원금 수입이라고 있죠. 이것도 사실은 별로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실질적인 수입은 바로 이겁니다. 요양급여 수입. 이거죠. 보조금 수입은 법인이나 이제 정부로부터 지원받는 뭐 시립요양원, 도립요양원 이제 그런 데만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후원금은 되지 않느냐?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문제는 뭐냐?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이제 시설을 설립하신 분들은 기부금 단체 신청이 어려워요. 그 말은 뭐냐? 기부금 영수증을 끊어줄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기부자를, 후원자를 유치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그 시설을 설립하신 분들은 사실상 후원금과 별로 관계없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X.
그 다음에 차입금은 뭐냐? 차입금은 빌린 돈입니다. 흔히 은행에서 빌린 돈, 그리고 뭐 개인적으로는 지인을 통해서 빌린 돈, 이제 그런 것들을 말하는 것이고요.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부채인데, 그 부채인데 세입에 들어갔냐? 좀 이상하죠. 근데 예산에서는요, 부채도 세입으로 포함을 시킵니다. 그리고 이제 전입금은 이것도 여러분들과는 별로 관계가 없을 겁니다. 법인 전입금. 왜냐? 법인 소속이 아닐 가능성이 높으니까. 또 이월금은 아마 다 아실 거예요. 그 전년도에 쓰지 않고 넘어온 돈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처음으로 시작하는 입장에서는 이월금도 없겠죠. 그 다음에 잡수입. 잡수입은 이런 것들입니다. 뭐랄까, 그 예금이자 수입이라든가 거의 이런 거예요. 거의 없어요. 다른 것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운영 충당 적립금, 시설 환경 개선 준비금. 이것은 제가 이제 별도로 나중에 설명 자세히 드리겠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아주 사업이 잘 돼서 수익이 엄청 늘었어요. 그러면 그 수익금을 그냥 막 가져갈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나라 돈이기 때문에. 뭔가 명분이 정확하게 있어야 됩니다. 명분. 가장 큰 명분은 뭐냐? 직원 월급으로 줬다. 특히 이제 이 장기 요양기관은 월급을 얼마 이상 주면 안 된다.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수익이 많이 생기면 일단은 이제 시설장 몫으로 많이 챙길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조금 이따 나오겠습니다. 이제 뭐 판공비 뭐 그렇게 나갈 수도 있고, 뭐 재산 조성비, 기타 등등 방법이 있어요. 또 그 중에 방법이 바로 이겁니다. 운영 충당 적립금, 시설환경 개선 준비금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노인장기 요양사업을 꾸려나감에 있어서 필요에 의해서 일단은 적립을 시켜놓겠다라는 돈입니다. 지금은 이 정도만 설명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이 파트만 별도로 영상을 찍어야 될 만큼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출, 이제 나가는 돈이죠. 어떤 게 제일 많이 나가겠습니까? 아무래도 인건비죠. 인건비. 급여도 있고 각종 수당. 또 여기는 이제 뭐 퇴직금, 퇴직적립금, 사회부담, 아니 사회보험 부담금, 이거 별도로 이제 이렇게 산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업무 추진비, 쉽게 말해서 판공비, 또 이제 운영비, 운영비 안에는 뭐 여비, 수용비, 수수료, 공공요금 이런 것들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차량비, 임차료, 기타 운영비, 직원들의 뭐 건강진단비 이런 것들도 들어가네요. 시설비는 뭐가 있냐면 자산 취득비, 그리고 이제 유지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뭐 토지, 건물 이런 것들을 이제 뭐 구입할 때 들어간 돈이죠. 또 시설 장비 유지비, 그리고 운영비에는 이제 뭐 생계비, 수용기간 경비, 의료비, 의료비, 장례비, 직업재활비, 자활사업비, 특별급식비, 연료비. 그러니까 이 중에 여러분들이 그 해당이 안 되는 건 다 빼시면 됩니다. 해당되는 것만 선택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뭐 사업비, 복지용구 취득비, 전출금, 부채 상환금, 잡지출, 예비비. 이처럼 상당히 다양한 예산 과목들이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초기에는 이 모든 것들을 다 작성할 필요가 없어요. 필요한 것들만 그것들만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 처음에 사업계획서에 들어가는 예산서는 아주 간략하게 하셔도 크게 무리가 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이제 이런 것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좀 익숙해지시라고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네, 그럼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실제로 이제 그 설립 서류를 제출할 때 사업계획서에 들어갔던 예산서를 보면서 아, 대략 요 정도 수준이면 되겠구나라는 느낌만 아시라고 뭐 일종의 이제 제가 구경시켜 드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입에 이제 뭐 입소자 부담금, 보조금, 후원금, 뭐 그래도 과목은 다 적어놨네요. 문제는 이게 얼마 나올지를 몰라요. 정말 정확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산이라고 하는 것은요, 늘 바뀌어요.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추가 경정 예산, 그래가지고 뭐 추경한다 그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정부 예산도 추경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그만큼 예산은 정확하게 한다는 것이 너무 어렵습니다. 하물며 이제 막 사업을 시작하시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정확하게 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그냥 대략적으로 하셔도 크게 무리가 되지 않습니다. 산출 내용은 이제 이렇게 이제 곱하기 곱하기가 많죠. 근데 이제 보시면은 그냥 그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산출했다 라는 그런 느낌 정도만 보여주시면 됩니다. 세출에는 이제 인건비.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시설장 있고 직원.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좀 곤란해요. 직원도 다 다르지 않습니까? 뭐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 뭐 물리치료사 다 있지 않습니까? 다 별도로 다 하셔야 돼요.
퇴직적립금도 그렇고 사회보험 부담금도 그렇고 별도 다 계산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인건비 계산이 제일 어려워요. 인건비 계산이 어려우시면은 제 유튜브 영상 중에 초기에 올려드렸던 수익 계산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 이제 인건비 부분을 제가 좀 자세하게 설명드렸거든요. 그걸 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무비, 재산조정비 이렇게 이제 구성을 했고, 사업비, 그리고 이제 상환금, 글쎄 이제 부채 상환금, 이것도 좀 내용을 적어주면 좋을 텐데, 예. 대략 요 정도 수준만 해도 통과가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그 요양기관 처음에 설립할 때 사용했던 예산서가 아니라 이제 운영하는 중에 작성했던 그런 예산서입니다. 어떤 차이가 있느냐? 바로 이제 올해 예산과 이제 향후 예산, 그러니까 내년 예산이죠. 비교를 해놓는 것입니다. 보시면 뭐 2021년도, 이게 이제 2021년도, 이게 2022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증감을 표시를 한 것입니다. 특히 이제 그 보시면 총괄표라고 해가지고 왼쪽에는 세입, 오른쪽에는 세출 이렇게 표시를 해놨죠. 그러니까 일종의 요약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약표. 한눈에 볼 수 있게끔 한 장으로 할 수도 있고 또는 이제 뭐 두 장으로 할 수도 있고 그냥 한눈에 볼 수 있게끔 총괄적으로 작성했다. 그래서 예산 총괄표라고 합니다. 그냥 요약을 해놓은 것이죠. 요양급여 수입 이만큼 되고 본인 부담금 이렇게, 그리고 이제 세출도 사무비, 인건비, 운영비 되고 부채상환금, 사업비, 아주 정말 간단하게 작성이 된 형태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세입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제 설명해 놓습니다. 앞서 총괄표에서 요약한 것을 이제 풀어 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양급여 수입은 이제 이만큼 된다. 산출근거 곱하기 곱하기 하면서. 그리고 사업수입, 후원금 수입도 마찬가지. 산출 근거는 어떤 규칙이 있는 게 아니고 최대한 자세하게, 최대한 명확하게, 그러니까 봤을 때 이해가 될 수 있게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곱하기가 늘어나게 되죠. 늘어나는 상관이 없습니다. 더 자세하게 한 것이니까. 그리고 이제 세출 보십시오. 급여에서도 이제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 따로 구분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제수당, 퇴직금, 퇴직적립금, 사회보험, 역시나 이제 뭐 건강보험, 요양보험 다 구분해놨지 않습니까? 따로 있죠. 그리고 이제 운영비, 이제 사무부에 들어가는 운영비, 업무추진비 다 구분했죠. 사무용품, 청소용품, 전기세 다 이렇게 구분해놨습니다. 전기세 같은 경우 이제 왜 4월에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아마도 1년을 분기별로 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보여드리고요. 자, 이번에는 조금 더 상당히 좀 자세하게 작성해 놓은 예산서를 좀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첫 페이지는 이제 총괄표, 왼쪽에는 세입, 오른쪽에는 세출. 근데 좀 많아요. 그래서 한 장으로 정리가 안 되기 때문에 2페이지까지 이렇게 작성이 됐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입 과목은 몇 개 안 돼요. 몇 개 안 됩니다. 반면에 세출 과목이 조금 많죠. 그래서 이제 세출 때문에 다음 장으로 이렇게 넘어간 것입니다. 이 예산서 역시도 설립할 때 제출했던 예산서가 아니고 운영하는 중에 과정에 작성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비교를 해놨습니다. 2013년도, 2012년도 비교해서 이제 증감을 표시를 해놨죠. 지금 이제 세입입니다. 세입. 본인 부담금, 입소 비용, 그 다음에 요양급여 수입. 이제 본인 부담금은 그 대상자가 내는 돈이고요. 재가 시설 같으면 15%, 요양시설 같으면 20%를 내죠. 요양급여 수입은 건강보험공단에서 받는 그 금액을 말하는 것이죠. 사업수입, 잡수입. 그러니까 밑에 있는 것들은요, 별로 얼마 안 돼요. 가장 큰 게 이겁니다. 본인부담금과 요양급여 수입. 서비스를 제공한 대가로서 받는 것이죠. 이처럼 이제 산출을 곱하기 곱하기로 해서 이제 자세하게 구분을 해놨죠. 이번에 이제 세출. 인건비라 보시면 특히 이제 이 기간은 그 후생경비라고 해가지고 직원 복지에 좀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뭐 학위 휴가비도 있고, 뭐 휴가 간다고 돈도 주고 참 좋네요. 명절도 주고, 그 다음에 사회보험 부담금. 근데 이제 급여를 너무 간소하게 했네요. 팀장 외 한 명? 너무 적었네. 급여 부분을 좀 자세하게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업무 추진비, 운영비. 운영비에는 이제 뭐 주로 이제 사무용품, 뭐 그런 이제 공공요금, 우편료, 뭐 전화, 인터넷, 도시가스, 전기료 이런 것들이 해당되죠. 그다음에 차량비 같으면 이제 뭐 기름값 뭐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될 겁니다. 사업비에는 그래서 여기는 좀 사업을 많이 했네요. 뭐 사례관리도 하고 기타 등등 꽤 많습니다. 근데 이제 그 초기에 사업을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이런 내용을 넣을 수가 없을 거예요. 현실적으로 좀 어렵죠.
특이한 점은 여기는 이제 요양보호사들에게 엄청난 혜택을 많이 줬더라고요. 아, 진짜 해보십시오. 뭐 포상, 복지제도 엄청난데 여러분들 이대로 하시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냥 참고만 하세요. 여러분들 사업이 잘 되셔가지고 수익금이 많이 나오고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직원들에게 투자하면 결국 그게 고스란히 수익으로 돌아오더라라는 그런 것들을 이제 주변에서 많이 봤습니다. 참고만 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일반 사업비 전출금, 예비비, 이월금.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요, 그 시설을 설립할 때 들어가는 게 사업계획서, 마지막에 들어가는 예산서. 그러니까 사업계획서 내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죠. 그 때문에 예산서를 그렇게 꼼꼼하게 작성하시기보다 그냥 대략적으로 간소화해서 하셔도 무방합니다. 실제로 이제 시공과 담당 공무원들이 거기에 나온 예산서 갖고 아주 뭐 집요하게 물어보고 그러지는 않을 겁니다. 이제 나중에 사업을 하고 나서 사업을 이제 시작하면 이제 연말 돼서 그 예산서 작성이 돼서 좀 꼼꼼하게 터치를 할 수는 있으나 처음부터 지금 사업도 하지 않았고 솔직히 수입이 얼마 들어올지도 모르고 얼마나 나갈지도 모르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 보면 이렇게 열심히 하겠다라는 그런 의지 표명, 이 정도 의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사업계획서 그동안에 상당히 오랫동안 설명드렸습니다만은 이제 예산서를 마지막으로 사업계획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설립서류 중에 마지막으로 나온 것이 이제 운영 규정입니다. 운영 규정은 이제 다음에 차 설명해 드릴 거고요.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 입장에서는 자세하게 설명해 줘서 좋다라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좀 뭐랄까 일단은 그 장기 요양과 관련된 이슈, 궁금한 것들 위주로 좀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다, 뭐 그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시고, 그러니까 다양한 욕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사업계획서는 초기에 설립할 때 아주 중요했기 때문에 제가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에 이제 다음 회차에 운영 규정을 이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부터는 정말 그 장기요양 설립하고 운영하면서 궁금할 만한 것들 많이 있습니다. 그런 주제별로 여러분들 정말 궁금해할 만한 것들 위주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